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파 사람들아, 너희 같은 위선자들은 화를 입을 것이다. 너희는 하늘나라의 문을 닫아놓고는 사람들을 가로막아서서 자기도 들어가지 않으면서 들어가려는 사람마저 못 들어가게 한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파 사람들아, 너희 같은 위선자들은 화를 입을 것이다. 너희는 겨우 한 사람을 개종시키려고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개종시킨 다음에는 그 사람을 너희보다 갑절이나 더 악한 지옥의 자식으로 만들고 있다. 너희 같은 눈먼 인도자들은 화를 입을 것이다. 너희는 성전을 두고 한 맹세는 지키지 않아도 무방하지만 성전에 황금을 두고 한 맹세는 꼭 지켜야 한다고 하니 이 어리석고 눈먼 자들아, 어느 것이 더 중요하냐? 황금이냐 아니면 그 황금을 거룩하게 만드는 성전이냐? 또 너희는 제단을 두고 한 맹세는 지키지 않아도 무방하지만 그 제단 위에 있는 제물을 두고 한 맹세는 꼭 지켜야 한다고 하니 이 눈먼 자들아, 어느 것이 더 중요하냐? 제물이냐 아니면 그 제물을 거룩하게 만드는 제단이냐? 사실 제단을 두고 한 맹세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을 두고 한 맹세이고, 성전을 두고 한 맹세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분을 두고 한 맹세이며, 또 하늘을 두고 한 맹세는 하느님의 옥좌와 그 위에 앉으신 분을 두고 한 맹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주님의 이름으로 평화를 빕니다. 오늘 연중 이십일 주 월요일입니다. 음, 지난 토요일에 이어서 오늘과 내일 복음에는 참 무섭게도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을 아주 강하게 혼을 내키시는 얘기가 나옵니다. 너희 같은 위선자들은 화를 입을 것이다.
에, 오늘과 내일 볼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에는요, 신약성서에서 가장 강하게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 사람들에 대한 무섭고도 가장 연속적인 규탄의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는 이것의 말씀을 그리스도의 진노의 천둥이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또 어떤 성서학자는 바로 이 귀절을 십삼 장에서 이십육 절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뭐라고 표현했냐면은 말할 수 없이 가혹한 천둥과 같고 여지없이 폭로하는 번개와 같다. 또 어떤 성서학자는 벼락을 때리면서 동시에 밝히 드러내서 헤쳐 보이는 곳이다 라고 얘기할 정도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에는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에 대한 처절한 그 고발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곳에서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파 사람들에게 너희 같은 위선자들은 화를 입을 것이다. 아주 단정을 해서 얘기하십니다. 이런 무서운 말씀을 하시면서 일곱 번이나 차례로 당할 화를 지적하고 계십니다. 화를 입을 것이다 하시는 말씀은 진노일 뿐 아니라 동시에 비애가 곁들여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의로운 분노이고 하느님의 뜻에 완고하게 눈을 감고 자기 편한 대로 하느님을 이용하는 자에 대한 서글픈 사랑의 그 심정에서 나오는 분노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또 오늘 본문에서 계속 나오는 이 위선자라는 말이 반복되어 나오는데요. 이것은 겉으로 보기에는 좋아 보이지만 그러나 내면의 상상과 감정은 겉보이는 것과는 다르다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그들은 겉으로 드러나는 의식을 경건하게 준수한다든지 정교하게 꾸며진 기도문, 또 성귀를 적은 옷을, 적은 것을 옷 속에 넣어둔다든지 옷술을 달고 다닌다든지 이렇게 외향적인 것에만 신경을 쓴다는 얘기입니다. 규칙과 규례를 소상하게 준수하지만 그들은 그들의 마음속으로 이웃을 이해하거나 동정하거나 사랑하거나 해서가 아니라 교만과 거만함과 자기 만족이 가득 차 있는 바로 그런 자들이라는 것을 예수님은 통렬하게 꾸짖고 계신 겁니다. 사람들 앞에서 하느님의 뜻을 내세우고 가르치기보다는 하느님의 이름을 팔아서 자기들을 내세우고 자기들의 생각인 자기들이 만든 율법과 규칙을 내세워서 자기 하수인을 만들려고 자기 부하를 만들려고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에서 볼 수 있는 바와 같이 무서운 화를 입을 것이라고 예수님은 경고하고 계시죠. 아마 그 이유는 무엇보다도 먼저 하늘나라의 문을 자기 스스로의 못된 행위로 닫아놓고서는 자신은 못 들어가고 또 들어가려는 사람들까지도 가로막는 데 있다는 그 뜻입니다. 하늘나라의 문을 본인의 못된 행위로 닫아놓고 본인도 못 들어가고 또 다른 사람도 못 들어가게 하려는 그런 인간들이 바로 율법학자와 바리사이들이다. 참 율법학자와 바리사이들이 들을 땐 치욕적인 얘기입니다. 자기 나름대로는 뭐 지난 토요일에 강론 때 나왔듯이 여러 형태의 바리새인들이 있었지만 자존심 하나 가지고 살아가는데 영적 자존심을 가지고 살아가던 사람들이었는데 아주 오늘 예수님 앞에서 그야말로 묵사발이 납니다. 모든 위신이 다 깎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하느님 나라는 어떤 것입니까? 아마 하느님 나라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그 최선의 방법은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에서 찾아볼 수 있을 겁니다. 하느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바로 그러한 세상을 생각하고 묵상하고 또 가르쳐야 할 겁니다. 그리고 하늘나라의 시민은 분명 하느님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입니다. 그 뜻이란 뭡니까? 사랑의 실천이지요. 그런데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하느님의 뜻을 실행한다는 것이 그들이 만든 수천 가지나 되는 사소한 규칙과 율법을 준행하는 것이라고 강요했던 겁니다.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강요했습니다. 협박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사람들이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려고 할 때 이러한 규칙과 율법을 내놓고 강제로 지키라고 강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자신들의 면전에서 하늘나라의 문을 닫아버리는 행위라고 예수님은 지적하시면서 강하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에 사는 우리들은 어떠합니까? 예수님께서 당시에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파 사람들에게 그토록 화를 입으리라고 진노하셨다면 예수님의 이러한 진노를 받을 만한 허물은 과연 나에게는 없는가? 특히 하느님 앞에 다른 형제들보다 먼저 불림을 받고 하느님과 그분의 뜻을 안다고 하는 오늘날의 율법학자, 오늘날의 바리사이파 사람이 돼서 본인도 천국에 못 들어가고 다른 이들이 하늘나라에 들어가고자 하는 것까지도 내 악한 표양으로 막고 있지는 않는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오늘의 이 복음 앞에 진정 하느님의 뜻을 따름이 무엇인지 스스로에게 자주 물어보시고 또 경외하면서 겸손하게 살아가도록 노력합시다. 여러분들, 영원의 영원을 더하여 사랑합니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강론을 듣는 모든 이들에게 축복하소서. 아멘.